블루투스 마우스를 찾고 계신가요? 로지텍 무소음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 M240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마우스는 클릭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도서관이나 사무실에서 집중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
Artlist.io.
블루투스 연결로 간편하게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 포트 낭비 걱정도 없습니다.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는 그립감으로 오랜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18개월의 긴 배터리 수명은 잦은 배터리 교체의 번거로움에서 해방시켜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마우스의 부드러운 터치감과 빠른 연결 속도에 만족하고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노트북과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로지텍 M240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